자, 안녕하십니까, 우용입니다. 자, 오늘은 제가 얼마 전에 이벤트 카드를 돌고 얻었던 아이템을 하나 소개해볼까 합니다. 이름은 포위한 악마의 도시. 현재 위치는 에라스모의 섬. 참 신기한 게 밑에 보면 1111 <laughs> 바코드처럼. 자, 본론으로 넘어가면, 일단 저는 아이디는 별일까입니다. 자, 최강로고요. 아, 너무 TMI인가? 자, 결론으로 넘어가서 오늘 포위한 악마의 도시, 얼마 전에 제가 우연히 주었던, 지금 최고 레벨이 한 505, 506 정도 되죠? 저는 아직 그 정도 되려면 한참 멀었지만 로아를 좋아하는 사람으로서 열심히 좀 더 해봐야죠. 방송도 좀 해보고. 자, 아이템 레벨 510 티어 2. 대충 위치는 뭐 어딘지 잘 모르겠지만 찾으면 되니까 천천히. 대륙 어딘가에 숨겨진 비밀의 틈새를 찾기 위한 열쇠입니다. 입장 감정 아이템 515. 그 악세 전설 비밀 지도이고, 뭐 악세니까 뭐 꽤 값어치는 있을 것 같은데, 못해도 뭐 한 부르는 게 값은 아닌 것 같고, 이게 값어치는 지금은 좋은 것 같아요. 왜냐면 지금 510이 없으니까. 510이 등장하기 시작하면 좀 값어치가 떨어지겠지만, 이거 중에 타이밍을 잡고 있고, 뭐 이것도 뭐 재운이니까 뭐 이런 아이템도 있다, 이런 지도도 있다, 뭐 얼마큼 뭐 가지고 있는 사람들을 뭐 잘 모르겠지만 가지고 있는 사람들도 있겠지만 몇 없을 거예요 아마. 많은가? 많을 것 같기도 하고. 잘 안 뜨는 템 맞죠? 잘 안 뜨기도 하는 것 같기도 하고 아닌 것 같기도 하고 애매하네. 자, 오늘 오늘을 시작으로 해서 한번 차근차근 뭐 영상도 올려보고 이런 식으로 템 소개도 한번 해보고 해봐야죠. 뭐 좋은 정보나 뭐 좋은 정보였다면 뭐 구독 해주세요. 고마워요. 득템하세요. 득템해요. 뿅. 우용이었습니다.